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경주 국립공원 남산에 왔습니다. 야, 정상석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야, 여기는 정말 조금만 올라가면 조망권이 있고, 보물이 있고, 야, 너무 좋은 산입니다. 오늘 세 번째 산 경주 남산 정상에 왔습니다. 주황산, 내연산, 여기 남산 468m네요. 너무 좋고요. 삼릉 주차장에서 2.6km 예 되고요. 정상에서 view는 이 정도입니다. 너무 좋은 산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 번씩 오셔서 꼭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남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